척추 압박 골절 꼭 수술해야 할까? 척추 압박 골절은 반드시 수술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치료 방법은 골절의 심각성, 환자의 상태, 통증 정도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보존적 치료, 경미한 골절 통증이 심하지 않고 신경학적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보조기 착용, 약물 치료, 물리치료 등 보존적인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치료. 골다공증이 원인인 경우에는 골다공증 치료를 병행하여 추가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적 치료, 심한 골절 통증이 심하거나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 척추가 불안정하거나 변형이 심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척추체 성형술. 주사기를 통해 골 시멘트를 주입하여 척추체를 보강하는 시술로 비교적 간단하고 회복이 빠릅니다. 풍선 척추 성형술. 풍선을 이용하여 척추체를 복원한 후 골 시멘트를 주입하는 시술로 척추체의 높이를 회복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척추 유합술. 불안정한 척추체를 나사못과 금속판으로 고정하는 수술로 척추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척추 압박 골절 수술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수술 전 검사 비용. 척추 압박 골절 수술 전에 필요한 검사들이 몇 가지 있는데 걱정되시죠? 검사 종류와 비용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 엑스레이 엑스레이. 먼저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 골절이 어디에 얼마나 심하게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비용은 대략 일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 엠알아이. 척추뼈가 부러지면서 혹시 신경이 다치지 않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엠알아이 검사를 하게 됩니다. 엠알아이는 조금 비싸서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해요. 삼. 씨티. 씨티는 뼈를 삼 차원으로 볼 수 있는 검사인데 골절 부위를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비용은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사. 혈액검사. 마지막으로 수술 전 몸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혈액검사를 합니다. 이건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서 오천 원에서 일만 원 정도면 됩니다. 다행히 이 검사들은 대부분 건강보험이 적용되기 때문에 실제로 부담하시는 금액은 훨씬 줄어듭니다. 병원마다 비용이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검사 전에 병원에 문의하시면 정확한 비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치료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이. 수술 비용. 수술 비용은 수술 방법에 따라 달라지는데 걱정되시죠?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척추체 성형술은 비교적 간단한 시술이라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예상하시면 됩니다. 풍선 척추 성형술은 척추체 성형술보다 조금 더 복잡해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척추 유합술은 좀 더 큰 수술이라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이상 비용이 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척추 압박 골절 수술은 대부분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실제로 부담하시는 금액은 훨씬 줄어듭니다. 병원마다 비용이 다를 수 있으니 꼭 병원에 문의하셔서 정확한 비용을 확인하시고 건강보험 적용 여부도 함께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으신가요? 실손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건강보험 적용 후에도 남은 본인 부담금 일부를 보장받을 수 있어 경제적 부담을 더욱 줄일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 꼭 병원에 문의하셔서 건강보험 및 실손보험 적용 여부를 확인하시고 예상 비용을 미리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다시 문의해주세요. 삼. 회복기간. 수술 후 회복기간은 얼마나 걸릴지 궁금하시죠? 수술 방법과 환자분의 건강 상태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대략적인 기간을 알려드릴게요. 척추체 성형술이나 풍선 척추 성형술처럼 비교적 간단한 시술은 수술 후 십이 일 정도 입원하고 십이 주 정도 지나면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척추 유합술처럼 좀 더 큰 수술은 삼십오 일 정도 입원하고 일상생활로 복귀하는데 사십육 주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물론 회복 기간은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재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술 후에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무리한 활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꾸준히 재활 운동을 하면 회복 속도를 높이고 후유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혹시 회복 과정에서 궁금한 점이나 불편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주치의 선생님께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거예요. 사. 재활 치료 방법. 수술 후에는 걱정 마세요. 빠르게 회복하고 후유증을 예방할 수 있도록 재활 치료를 받게 됩니다. 물리치료. 수술 후 불편감이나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물리치료를 통해 통증을 줄여주고 척추 주변 근육과 관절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따뜻한 온찜질이나 전기치료 등 다양한 방법으로 몸을 편안하게 해주고 회복을 돕습니다. 운동치료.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걷기처럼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강도를 높여갑니다. 윗몸 일으키기나 등 근육 운동처럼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하면 허리가 더욱 안정될 수 있습니다. 의료진의 지도에 따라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을 배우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조기 착용. 수술 후에는 척추를 보호하고 안정시키기 위해 보조기를 착용하게 됩니다. 보조기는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보조기 착용 기간은 수술 방법과 회복 상태에 따라 다르므로 의료진과 상담하여 결정합니다. 재활치료는 수술 후 회복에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의료진과 상의하여 자신에게 맞는 재활 치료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치료받으면 건강한 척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재활 치료는 꾸준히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함께 노력하면 건강한 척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 재활 운동. 수술 후에는 척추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회복하기 위해 재활 운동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무리하게 운동하면 오히려 회복을 더디게 할 수 있으니 꼭 전문가의 지도를 받아 안전하게 운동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걷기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 삼십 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척추 주변 근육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은 척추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고양이 자세 등 간단한 스트레칭 동작을 꾸준히 해주면 좋습니다. 근력 강화 운동은 척추를 지지하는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윗몸 일으키기, 슈퍼맨 자세, 브릿지 등의 운동이 도움이 되지만 처음에는 횟수를 적게 하고 강도를 약하게 시작하여 점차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재활 운동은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힘들다고 중단하지 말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여 건강한 척추를 되찾으세요. 혹시 운동 중 통증이 느껴지거나 불편한 점이 있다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의료진과 상담해야 합니다. 무리하지 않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의사항. 수술 후 건강한 척추를 되찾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기억해주세요. 수술 후 초기에는 무리한 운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몸이 회복될 때까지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전문가의 지도에 따라 안전하게 재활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통증이 심해지거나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의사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혹시 모를 합병증을 예방하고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 꼭 필요한 조치입니다. 척추 압박 골절 수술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중요한 문제입니다. 수술 방법, 비용, 회복 기간 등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상담하세요. 환자분의 상태와 상황에 맞는 최적의 치료 계획을 함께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수술 후에도 꾸준히 재활 치료를 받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뼈 건강을 관리하면 척추 압박, 골절 재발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다시 문의해주세요. 환자분의 빠른 회복을 응원합니다. 본 영상은 최신 논문을 바탕으로 최신형 맥북 노트북으로 작성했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박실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